반갑습니다. 보라랜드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로 점용 허가증 발급 확인을 모바일로 가능하도록 하는 서비스를 개발한다고 하는데요. 관련 보도 자료를 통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네, 도로 점용 허가 이제는 모바일로 간편하게 확인한다는 내용으로 해서 2023년 3월 2일자 국토교통부에서 보도가 된 내용입니다. 먼저 서비스 개발 배경 살펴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도로 점용을 신청한 신청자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도로관리청의 업무 효율을 제고할 수 있는 모바일 도로 점용 허가증 발급 서비스 개발을 추진하여 하반기부터 시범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현행에서는 대부분 도로관리청에서 허가증을 직접 인쇄한 후 우체국 방문을 통해 우편으로 발송하고 있었는데요. 이에 따른 부작용 또한 발생이 되고 있었습니다. 실제 점용 허가 시점과 허가증 수령 시점 간의 차이가 발생하고 우편이 분실되는 경우도 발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시급한 경우에는 신청인이 직접 도로관리청을 방문해야 하는 큰 불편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불편 해소를 하기 위해서 도로점용 허가증을 전자문서 형태로 작성하고 신청인에게 모바일로 자동 전송하는 서비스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또한 모바일로 발송된 허가증을 일정 기간까지 열람하지 않는 경우 등기 우편으로 해서 2차 발송하는 서비스까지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업무의 편의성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서비스가 도입이 되면 우편 발송에 소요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신청인은 본인이 신청한 점용의 허가 여부를 모바일 환경에서 신속하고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한 도로관리청은 반복 업무임에도 수작업으로 처리하던 허가증 발송 작업의 자동화를 통해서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서비스 제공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올해 3월부터 모바일 허가증 발급 기능 개발에 착수를 하고 하반기부터 일반 국도에 시범 적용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추후에는 모바일 허가증 기능을 필요로 하는 지자체에 활용하도록 하고 연계하여 전국 도로의 점용 서비스 수준을 제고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기대 효과로는 모바일 도로 점용 허가증 발급 서비스를 통해서 신청인의 편의를 제공하고 동시에 도로 점용 업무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도로 점용 허가증을 모바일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